The facility.
시작 엄청 많아, 여기는. 근데 여기래.
SCP 몬스터 또는 공룡 괴물이다.
여기 해봐.
됐어.
돈이 나 샀거든.
음, 총기 처음부터 가져가야 되잖아.
나 돈 좀 했거든.
있어, 다?
너 거도 이미 해놨어, 내가.
음,
이것도 구매.
음.
애들 가야 되겠다. 보스.
저기 있다. 저 괴물 아니야? 저거? 무슨 괴물이야, 저거?
와우!
아, 떨어졌다. 저거 뭐, 아빠 부족하다.
발사.
음.
쟤는 안 되겠다. 이것도 버텨야지. 발사요. 발사요. 어딨어? 저 말리는 거 맞아? 저기 있다.
왜 이렇게 게이지가 있어야 되는데 게이지가 없어?
최대한
그게 아닌가 봐.
지금 보스가 아니야?
응.
맞는 거 같은데?
근데 왜 게이지가 있어야 되는데 없어?
지금?
어, 물리칠 때 원래 그 게이지 뜨잖아. 응? 없어졌다, 근데. 그 게이지가 없는데?
아, 여긴 없어. 저 태양을 공격. 잘 맞춰.
왔다.
저기다.
아니, 이렇게 아까처럼 이렇게 게이지가 있어야 되는데, 그게 없어서.
위에 있었지. 키가 커. 가자.
가자, 우리. 이 게임 제목은, 이제 이 게임 제목은 SCP 또는 SCP 몬스터 또는 공룡 이거야.
조금만 더 물리치면 돼. 음. 조금만 더, 그만해.
내가 쏘는 거야.
조금만 더, 조금만 더.
이게 내가 쏘.
됐다.
누가 죽었어?
와, 이런 거 막 먹는 건가 봐. 그래서 가까이 가나 봐. 죽이면 보상이 떨어지네.
응, 나 봤어. 나 깜빡했어.
봤어?
엄청 많이 했잖아, 그때.
깜빡했어? 음,
어딨어?
아직 없는데, 이제. 또 어디 가나 봐야겠어. 얘네들 왜 차이 봐봐. 또, 또 왔다.
여기 있다. 두 명이 왔어.
음.
백발이야, 이거 백발.
그래, 그래, 그래.
네.
맞아. 어떻게.
저기 내가 쏠게. 저 불 내가 하는 거야.
그래?
응.
음. 대충이 불내는 거야?
응, 내가.
음,
저거 내가 하는 거.
음.
이것도 잘. 발사! 내려 발사! 누구야?
아니, 다른 데, 딴 데, 또 이렇게 계속 와서 뭐 그래.
가. 이건 뭐지? 아, 폭발될 거야, 내가. 폭발!
제발요. 누구?
다른 데서.
아우. 이게 그거 말해요, 이거.
응.
옛날에 많이 해봤어.
이 하나만 물리쳐봐.
이거 진짜.
응. 오, 거의 다 했다. 조금만 더 해봐. 조금 남았다, 이제. 어, 됐다.
와, 나 못 먹었어, 하나도.
아, 진짜? 교훈이가 엄청 열심히 했는데?
괜찮아. 내 것도 두고 왔네.
응.
자동으로 두고.
아, 그래. 잘 됐네.
저 테슬라도 있다. 뭐 차도 있어. 와우.
차 타고 다닐 수도 있나 보네.
와우. 돈 주고 사야 돼. 아니, 로벅스 말고. 이 돈 옆에 거. 뭐가 왔다는 거야. 와우. 왔구나. 누구야? 이 캐릭터.
쟤 물리쳐야 되는 거 아니야?
맞아.
SCP-606에.
무기창고. 여기는 뭐지? 차동 갔어.
나 이걸 착용하고 가야 돼.
음.
응, 가방도 착용. 됐어.
멋있다.
이거 사. 이것도, 이것도,
응, 샀어. 응. 돈 많으면 그래. 좋은 거 사.
이것도,
비싸고 좋은 거.
이것도.
음.
없어. 이건 이거고? 이 정도네, 이건. 아, SCP다. 포스. 여기가 제일 낫다. 와우! 피규어다, 피규어!
응?
도어즈 피규어! 피규어! 피규어, 피규어.
음.
피규어라고 써있네, 피규어.
피규어라고 써있어? 그렇네.
피겨라고, 피규어인데?
피겨라고 써있네. 피규어인데,
피규어. 별로 안 남았어, 이것도.
별로 안 남다.
다 먹어! 먹었어.
어, 잘했어. 먹었어?
저기 또 있다. 두 개 먹었어.
잘했어.
또 있나? 또 넣겠지?
없겠지. 이제 또 물리쳐야지.
어디서 뭐를 물리쳐? 뭐를 물리쳐?
없어, SCP 또? 저기, 뭐야?
그냥 고리다.
어, 뭐야? 다 물리친 애 같은데 왜 이렇게 남았어?
이게 남아있지. 이거 사가줘야지.
음.
와우, 이제 뭐야? 사태 공격한대.
음.
차에 불났네. 차에 불났어.
응. 없네, 아직.
보스가 안 나타났어.
응. 밖에는 아직 없네.
와우. 없나봐. 공룡 있는 데 있나봐. 무슨 소리야, 이게. 돈. 이거. 여기야.
응.
여기 다른 것도.
저 통닭 엄청 커.
응.
너도 있어?
있지, 당연히. 근데 안 얻었어, 저기에서. 이건가?
안 좋은 건가?
안 좋은 거야.
응?
별로 안 좋아.
별로 안 좋아? 엄청 크니까 좋을 줄 알았잖아.
응. 나도 있어. 근데 별로 안 좋아.
음.
여기 뭐지? 이주물이래. 여기 공룡!
공룡.
공룡이 훨씬 나아.
공룡이 훨씬 나아. 공룡이네.
공룡. 공룡. 얘도. 겨우. 오케이. 이 정도는 계속 하면 돼. 주워, 주워, 주워. 주우고 있어. 스랩스레.
렉스. 응, 물리쳤다.
가. 아깝다.
왜?
한 개 놓쳤어.
한 개 놓쳤어? 괜찮아.
스피노사우루스다. 눈에 맞춰. 눈에다가 총을.
음, 다 물리친 애 아니야?
응?
다 물리친 애 아니야, 쟤는?
누구?
아까 그 뭐였잖아. 눈에 맞춘다고 했더니.
아니, 스피노사우루스는 한 번 안 물리쳤지. 알았어. 맥 소리 났어. 소리, 오우!
어, 저 밑에 있나? 어, 물리쳤네, 없네.
와우, 와우. 없는데. 와우. 아, 또 생겼어. 또 생겼어.
또, 또 생겼죠.
무슨 사우두스야? 사우두스, 퉁퉁퉁퉁퉁퉁 사우드가 아니고 사우두스인데?
음.
트렉스. 아, 어. 백, 백. 소리가 나. 다시 생겨? 다 물리쳤는데 왜 다시 생기지?
다시 또 나타나잖아. 근데 왜 이게 그게 쓰러져 있는 게 안 보이니까 엄마는.
뭐?
얼마큼 죽였는지 왜 계속 이렇게 있잖아.
아빠 저기.
아, 이제 있네. 그걸 얘기한 거였어.
올라왔어, 올라왔어, 올라왔어.
빨리 해.
올라왔어. 구해주러 왔어, 다행히.
구해주러 왔어?
와!
왜?
다행이다. 못 잡았어. 못 잡았지랭.
못 잡았지롱. 아, 저기 박혀있다. 못 도망간다. 그냥 공격하면 되겠다. 좀만 해.
오!
좀만 더 해.
널 끝까지요!
됐다. 내려가. 빨리 먹어.
다 했어.
저기 또 있는데?
와!
발표는 죽어. 뭔 소리야? 뭐 베는 소리가 났는데.
저, 소피노 사우드. 사우드.
네.
사우드. 제 기린물이 치고 있어. 지금, 안키로사우루스.
응?
뭐야. 얘도 공격하자. 그래.
SCP 고스트들 나왔대. 왜? 어디가? 너는 공룡 물리쳐? 왜? SCP한테 가볼 거야? 어, 뭐야? 뭔 소리야?
죽이는 소리, SCP 소리.
어,
여기 땅콩이는 없거든.
음, 음,
SCP 그거, 걔 울다가, 누가 울다가, 이거 앉아서 울다가 누가, 부끄럼쟁이 울다가, 누가 공격하는데 소리 나면서 막 공격하거든.
음, 부끄럼쟁이? 음, 음,
야, 쟤 거기다 물리쳤어.
음,
올라간다.
안 돼, 안 돼.
조금만 더.
안 돼. 어우, 물리쳤다. 없다, 여기는?
없어, 왜 나만 죽어?
없나 봐. 죽었어?
어.
왜 없지? 왜 없고 왜 죽었어? 모르겠네.
모르겠어.
이상하네. 총 다시 받으러 가야 되겠다, 가려면. 그치?
부끄럼쟁이다.
어, 부끄럼쟁이다, 쟤.
부끄럼. 쫓아온다.
응.
와우.
너 총 없잖아. 너 잡기 너무 힘들어. 너무 빨라, 부끄럼쟁이.
아유, 끄덕! 이거 원 끝!
원 끝.
누구 죽였어. 누구 죽였어.
음, 누가 물리쳤나봐. 첫 번째 끝. 여기다, 부끄럼쟁이.
물리치는 거. 보이르게 내가 물리치는 거.
응. 응, 도망갔어.
저렇게. 응.
응. 숨 있다 보면 찾아보러 간다 그랬어. 아! 지나갔어.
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움직여서 잡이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푸거지려서 잡어.
음, 음.
이거는 1편 끝!
1편 끝.
1대 1 끝!
끝.